안녕하십니까. 착한입시상담소 이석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자기소개서 1번 했었죠. 자신의 진로와 관련하여 본인에게 의미 있는 학습 경험, 그리고 뭐였죠? 교내활동 기술하는 거. 자, 오늘은 이제 2번 할 차례인데, 2번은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서 노력한 경험, 그리고 이를 통해 배운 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2번 들어가기 전에 뭐 1번 및 어떤 우리 지금까지 해왔던 것 전체를 아우르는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질문을 봅시다. 1번, 2번, 3번 이렇게 있죠. 1번은 지난번에 했었던 건데, 1번에 있는 본인에게 의미 있는의 요거 의미하고 2번에 있는 이제 배운 점 요 같은 거, 이걸 뭐라고 했냐면 그 나의 발견. 그래서 이제 발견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뭐 아메리카 대륙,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 발견한 뭐 그런 유의 발견을 말하는 건 아니고, 그 내가 이제 새로이 알게 된 것들 혹은 나의 어떤 변화된 모습들, 그러니까 성찰, 성장 이런 것들이 다 이 나의 발견에 해당이 됩니다. 새로이 그 성찰하여 성장할 수 있는 모습이 되는 것들 다 나의 발견. 그래서 같은 의미 얘기했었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자기소개서를 쓸 때 항상 중심점은 나라는 거 이제 중심에 두고 얘기해야 되고, 이 발견 자체가 뭐냐면은 1번, 2번, 3번을 아우르는 전체적인 맥락을 구성하게 돼 있어요. 맥락이라는 거는 무엇이냐면은 이제 우리 그 가시적으로 나타난 어떤 표현, 이면에 숨겨져 있는 뭐 전체 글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접착제 같은 것이기도 하고 본질에 해당이 되죠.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1번, 2번, 3번, 뭐 3번 같은 경우 요 이제 보통 이제 지원 동기 요런 걸 질문하는 건데, 3번 문항은 대학마다 있는 대학도 있고 없는 대학도 있습니다. 그거 고려하셔야 되고, 그 1번, 2번, 3번이 이 나의 발견을 통해서 뭐냐면 다 하나의 글처럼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발견 속에 1번이 들어가고 2번이 들어가고 3번이 들어가는 이제 그런 구도가 짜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1번하고 관련해서 지난번에는 이야기 배치를 설명드렸었죠. 이야기를 어떤 식으로 배치하느냐 요거 설명했는데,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제한 조건으로서 진로라는 게 있어요. 진로에 관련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런데 요 진로를 생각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좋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했죠. 대다수가 진로를 전공 적합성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전공 적합성은 진로의 일부분, 진로 속에는 전공 적합성을 포함하여 앞으로 펼쳐질 나의 어떤 비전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진로고, 뭐 거기에 이제 본인의 의미가 그 진로의 뜻을 더 되새김해 줄 수 있게 되겠죠.
2번은 이제 여기 뭐냐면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라는 이런 조건이 이제 붙게 돼 있어요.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1번이 이제 자신의 진로와 관련이고, 타인과 공동체를 뭐라고 할까? 뭐 그냥 타인이라고 표현합시다. 남이니까 어차피. 그 타인과의 관계 부분을 질문하는 거예요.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서 너가 배운 게 무엇이냐 이런 질문하는 거죠. 3번은 뭐 지원 동기 이런 게 나오긴 하는데, 얘들의 어떤 우리가 그 의미라는 측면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은, 뭐 앞에서 얘기했지만 1번의 본인의 의미나 2번의 배운 점이나 이게 같은 뜻이라 그랬고, 우리 진로라는 거하고 타인, 공동체를 위한 것, 요것도 잠깐 살펴보도록 합시다. 나의 삶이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삶이 되게 하고 싶어. 나 그렇게 살고 싶거든. 그러니까 진짜 <laughs> 세칭 말하는 뭐라 그러지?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싶어. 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싶은데, 이거 2번에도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나의 경험을 쓰겠지만 1번에다 써도 상관없겠지? 왜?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어떤 비전은 1번의 진로 속에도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지난번에 얘기했었잖아요. 뭐냐면은 그 이제 이야기를 전개를 할 때 그 뭐냐면 적절하게 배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소재로 활용하는 학교 생활에서 겪은 나의 그 활동들을 갖다 이제 적절하게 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 배치를 한 그것이 전체가 이 전체가 1, 3 전체가 하나의 이야기처럼 보이도록 해야 되고, 거기에 접착제 역할이 본인의 의미, 배운 점이고. 그런데 이 진로 혹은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것 이런 것들도 일종의 제한 조건이긴 하지만 얘들도 이제 범위적인 범주를 한번 생각해 보면 진로가 실제로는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다 이거보다도 이제 더 넓은 범위에 해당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런 상상을 할 수가 있지. 2번 타인과 공동체가 1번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3번에는 뭐 지원 동기 같은 것이 있는데, 뭐 지원 동기도 타인과 공동, 어떤 학과가 있어. 내가 지원하려는 학과가 사회복지학과라고 합시다. 그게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게 사회복지거든. 근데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것을 내가 지원 동기로도 쓸 수 있는 거고, 혹은 2번에다가 써먹을 수도 있는 거지. 2번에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요 자체로도 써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원 동기라는 게 꼭 뭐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것만 지원 동기가 아니기 때문에 3번 같은 경우는 뭐 1, 2번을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교집합적인 모습과 여집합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할까? 이런 식의 어떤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야기를 배치를 하는데 그러니까 소재를 이제 배치를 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적절하게, 그러니까 구체성을 전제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원 동기를 강조하고 싶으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학과야. 근데 지원 동기 쪽에다 강조를 하고 싶으면은 이걸 3번에다 넣는 거고, 만약에 3번의 지원 동기를 또 다른 측면으로 접근할 생각이거든. 그래서 그냥 사회복지학과 자체는 뭐 복지학과 자체에 대한 어떤 그거를 내가 학교 생활에서 겪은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경험으로 배치하고 싶으면 2번에다 집어넣는 거고, 혹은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서 경험을 하다 보니까 나에게 어떤 학습 경험상의 의미가 생겼다 그러면 1번에다 배치해도 되는 거고, 이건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흐르도록 만드는 것, 그것도 하나의 글쓰기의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전체적인 얘기 하나 했고, 다음번에 이제 문단 이어쓰기, 뭐 이야기 배치랑 관련해서 한 번 더 할 거예요. 일단 요 정도로 이제 머릿속에다 그려놓으면 되는 거고, 일단 2번과 관련해서 이번에 이제 2번 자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 2번과 관련해서 우리가 보통 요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라는 요 조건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소재가 봉사활동이에요. 봉사활동 아니면은 동아리 활동이 이제 많이 쓰이거든. 근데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게 꼭 봉사활동, 눈물 나는 봉사활동이나 이제 뭐 공동체, 동아리 활동만 있는 건 아니겠죠. 그죠? 동아리 활동을 1번에다 쓸 수도 있는 거예요. 3번에다 쓸 수도 있는 거고, 조건에 따라서. 혹은 봉사활동도 1번에다 쓸 수도 있고 3번에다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일반적으로 2번에 대해서는 봉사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이 많이 소재로 쓰인다 이거야. 하지만 2번에 반드시 봉사 동아리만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닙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수업 자체를 생각을 해보자고. 수업에 참여하는 사람이 누구지? 그쵸. 나가 있죠. 나라는 게 사람이 있고, 또 누구 있지? 그치. 교사, 선생님 있죠. 그 다음에 같이 수업 듣는 친구들 있죠. 뭐냐면 교사, 친구, 이 사람들 다 누구야? 남이지. 나 아닌 남, 타인이네. 그 다음에 이 수업이라는 하나의 요, 그 뭐죠? 수업이라는 요 하나의 활동을 통해서 나와 교사, 친구들은 다 뭐가 되는 거죠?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2번에다 수업에 대해서 집어넣어도 상관없다. 그죠? 상관없는 거예요. 굳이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으로만 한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소재는 자유자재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수업도 2번의 소재가 될 수가 있는 거고, 또 뭐가 있을까? 또 2번의 소재가 될 만한 것들 생각해 보면은 독서도 또 뭐 독서 토론 같은 경우, 아니, 독서랜다. 독서, 아니, 저 수업 속에서 우리가 이루어지는 발표라든가 토론 이런 것들도 뭐죠? 타인과의 관계성이 생기는 거니까 2번의 소재로 쓸 수가 있는 거죠. 1번 소재로 써도 되고 2번 소재로 써도 되고, 수업 자체도 1번, 2번 어디에든 사용해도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런 거 이제 염두에 두면 되겠죠. 근데 요 이제 봉사활동하고 동아리 활동 잠깐 얘기를 할게요. 뭐부터 해볼까? 동아리 활동부터 해볼까? 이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가 이게 동아리 활동에서 동아리 내에서 이루어지는 활동들은 나만 하는 거예요? 남도 하는 거예요? 남도 같이 하는 거지. 동아리에 소속된 사람은 다 같이 하는 거니까. 이렇게 나도 하고 남도 하는 이런 활동을 우리가 이제 객관적 사실이라 그래요. 그만큼 동아리 활동 내에서 이루어지는 동아리 내에서 이루어지는 그 활동들 자체로 나의 개성이 잘 살아날까요? 잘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이 이렇게 글쓰기 소재로는 좀 편해요. 그러니까 사실관계 중심이기 때문에 그냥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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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내려가면 되는 거거든. 근데 그 활동들이 나도 하고 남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의 개성이 잘 드러나질 않아요. 아울러 이제 보통 동아리 활동 이제 세세한 활동들 중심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쓰다 보면은, 그러니까 소재로 활용하기는 편하지만 쓰다 보면 어떤 걸 경험하게 되냐면은 동아리 활동 쫙 써놓고 나니까 나중에 뭐처럼 보이냐면 나열형으로 보이는 그런 게 이제 일반적인 거예요. 근데 이제 나열형이 아니도록 이제 보이고 싶고 나의 어떤 개성을 확 살리고 싶어서 나를 강조하다 보면은 어떤 일이 또 벌어지게 되냐면은 동아리에 그러니까 나를 갖다 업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남을 갖다 내려앉히는 이런 일들이 또 벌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동아리 활동의 난점이에요. 그다음에 봉사활동도 단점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나열형 서술이 될 가능성이 좀 높은 측면이 있고, 근데 이제 봉사활동이라는 것 자체가 좀 희생적인 모습을 포인트로 하거든요. 자기 희생적인 모습인데, 근데 이거 하다 보면 마치 어떻게 되냐면 글을 쓰다 보면 날 좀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하는 그 일종의 그 애원하는 그런 느낌이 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 학종이라는 게 이제 자존감의 전형이라고 하거든요. 주체성이 강한 사람을 뽑는 건데 애원하는 건 그렇게 이제 좋은 모습은 아니죠. 이런 게 이제 난점이에요. 그러니까 소재들을 좀 광범위하게 생각하시라 이거예요. 자, 이런 측면을 고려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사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1번 볼까요? 여기 이제 동아리가 소재로 나왔네요. 동아리에서 유명한 실험을 재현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기획 단계에서 구성원들을 설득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준비. 설득. 설득의 주체는 누구지? 아, 그치. 이거 내가 한 거네. 나.
내가 그 실험을 기획한 거네요. 실행 단계에서는 실험의 번거로움 때문에 나서는 친구들이 없었습니다. 헐. 역시 누가 강조가 되고 있지? 나가 강조가 되고 있네. 어쩔 수 없이 제가 실험 대상자를 모으는 역할을 했고 대상자를 내가 모았네. 역시 누가 강조되지? 그렇죠. 내가 강조가 되죠. 통계 유틸리티를 사용할 수 있는 친구가 아무도 없어서 제가 도맡았습니다. 역시 내가 강조가 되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동아리 활동 요 소재 같은 경우는 내 친구들은 나보다 다 못한 존재가 돼버리네. 어울림이 없네. 요 2번은 그러니까 2번 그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노력한 경험, 요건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어울림을 강조하는 거예요. 어울림. 남과 어울릴 줄 아는가 이런 걸 보는 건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어울림이 이제 사라져 버리죠. 마지막 부분 읽어볼까요? 여러 어려움을 겪었지만 보고서를 완성하는 순간의 뿌듯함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요. 나만 부각되는 그런 자기소개서가 돼버렸네. 어울림은 별로 나타나지가 않네요. 그 이제 예전에는 원래 요 2번 문항이 어떻게 표현됐냐면 그 나눔 배려, 나눔 배려, 그 다음에 존중, 갈등 관리 사례를 한번 얘기해봐라 이런 식으로 요구사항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이렇게 해서 더 범위가 넓어진 거예요. 요 개념들보다는 더 범위가 넓어진 거야. 근데 이제 나눔 배려 존중 갈등 관리 요것도 알고 보면 요것들의 속성이 뭐예요? 어울림에 해당이 되잖아. 근데 이런 식으로 사례 1번처럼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울림이 사라져 버리는 거고, 이거는 그 2번 문항이 요구하는 바의 어떤 취지하고 좀 멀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겠죠. 자, 사례 2번 볼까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이건 이제 남을 대상으로 한 거네. 과학 실험을 설명하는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 봉사활동 이제 소재예요. 아이들이 집중을 하지 않아서 전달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네. 이야기 전개 방식인데 어떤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집중을 하지 않는다. 아동의 집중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전달이 잘 되지 않았다. 이게 하나의 뭐냐면 문제점이 발생하는 거예요. 문제. Problem이지. 그럼 내가 문제를 발견했어. 그럼 문제를 발견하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 해결해야 되겠죠. 계속 읽어볼게요. 친밀감을 만들기 위해 과학이 아닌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하네. 그러니까 집중력이 떨어지는 애들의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친밀감을 선택했고, 친밀감을 위해서 과학이 아닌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 요거에서 이제 사례가 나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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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
아울러 아이들이 이론적인 것보다 눈에 보이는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친밀감을 만들기 위한 것은 위해서 과학 아닌 얘기를 한 거는 이제 문제를 해결해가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가시적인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지. 반도체에 대한 설명 대신에 지구 온난화라는 현상과 에너지를 관련지어 설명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설명해야 될 내용이 에너지인데, 그 반도체보다 뭘 활용했다? 지구 온난화를 활용했다. 반도체보다. 요 말 속에는 이게 함축이 돼 있네요. 지구 온난화가 좀 더 반도체보단 가시적이란 거겠지. 선생님, 반도체 눈에 보이는 건데요? 네, 그러지 말고 반도체 칩의 반도체 겉에 보이는 반도체 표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반도체 칩 속의 내용물이 중요한 거지. 그 속에 들어가면 이제 복잡한 회로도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 설명하려고 하니까 애들 집중력이 아동의 집중력이 떨어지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 거냐면은 우리 지구온난화는 눈에 안 보여도 우리들한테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요새 날씨 무지하게 덥잖아. 응? 그래서 지구온난화를 가지고 에너지를 관련지었다는 거죠. 그렇게 설명했고, 과학을 알리는 것이 저의 목적이었지만 뭐 과학 실험 봉사활동이니까 과학이 아닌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이 없었더라면 과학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과학 전달했다는 소리겠네. 자, 지금 뭐냐면은 문제를 해결했네요. 뭐 뒷부분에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해결했지요. 그럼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배운 점이 되겠지. 배운 점인데 이 배운 점의 연결 통로 속에는 뭐가 있는 거냐면 아이들은 집중력이 떨어진다. 그래서 친밀감을 만들어야 된다. 눈에 보이는 것 중심으로 설명해야 된다. 이런 식의 것. 그리고 이제 과학 아닌 얘기를 많이 하는 것도 과학을 전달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다라는 거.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요 문제를 발견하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낸 것, 이것 자체가 뭐죠? 배운 점으로서 이제 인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봉사활동이 소재인데, 이 봉사활동이지만 뭐 나의 희생이 있었다, 눈물 날 정도로 나를 갖다 희생하면서 뭐 했다 이런 거 전혀 없잖아. 그래도 충분히 뭐죠? 배운 점이 설명이 되잖아. 특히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사례 2번 학생 같은 경우는 뭘 잘하죠? 초등학생을 잘 관찰하고 있네. 딱 뭐 하면 좋아요. 진짜로 그냥 초등학생, 실제로는 <laughs> 선생님 하면 괜찮겠죠. 이 학생은 이제 나중에 사범대 진학합니다. 사범대. 반면에 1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지나치게 이제 나 중심으로 돼 있죠.
어울림이 없는 거고. 그러나 사례 2번은 어울림이 충분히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이건 팀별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팀별 발표 준비. 발표니까 아마 어떤 수업이 되겠네. 모둠 수업 같은 거겠죠. 모둠 수업에서 팀의 아이디어를 짜내고 그걸 이제 전체 앞에서 발표하는 거겠죠. 발표할 시간이 가까워지면서 서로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이 팀 활동의 문제점. <laughs> 결국 자료조사가 미흡했던 친구의 분량도 보충하면서 새벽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결과 이거 누가 다 했단 소리야. 이거는 이제 내가 다 했단 소리가 되는 거죠. 그죠? 친구 분량까지 내가 보충해 버렸으니까. 결과적으로 친구가 무능해졌네. 그지? 그런데 우리 팀의 점수가 제일 낮았습니다. 얼라리요? 팀 점수는 제일 낮았다네. 선생님께서는 제가 친구들의 분량을 맡은 것이 티가 났고 그것이 친구들에게 좋은 결과처럼 보여도 멀리 보면 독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오, 선생님께서 이런 말을 했네. 제가 오만했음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하네요. 오만했음을 느꼈습니다. 발표의 완성도가 떨어질지라도 함께 공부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협력은 함께 성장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자, 지금 사례 3번 같은 경우는 앞에서 했던 사례 1하고는 이 색깔이 확연히 다르죠. 사례 1번 같은 경우 어떻게 돼 있었어요? 구성원도 설득하고 이제 대상도 모으고 통계 유틸리티도 내가 활용해가지고 이런 그러니까 설득의 어려움, 실험 대상자 모음의 어려움, 통계 유틸리티 사용의 어려움 이런 것이 있었지만 나 이런 어려움 겪었지만 보고서를 만들어서 나는 뿌듯했어. 이게 이제 나의 모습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한 나다 이런 게 강조가 되는 거겠죠. 근데 이거는 문제점이 1번, 사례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어울림이 부족하잖아요. 어울림이 부족. 차라리 사례 1번을 뭐 이렇게 뭐죠? <laughs> 그 이제 친구들을 무능하게 만들었다는 점은 있긴 있지만 차라리 1번 같은 경우는 이걸 뭐, 1번이라 사례 1번을 그 1번이나 3번에 배치하는 게 더 낫겠죠. 그죠? 2번 같은 경우는 뭐 1, 2, 3 어디 배치해도 상관이 없고, 그다음에 사례 3번 요거는 자, 앞단에서는 어떻게 됐지? 나의 뛰어남이 강조되면서 친구의 무능이 <laughs> 드러났는데 선생님의 어떤 뭐라 그럴까 평가, 그다음에 거기로부터 내가 오만했음을 느꼈다. 이 반성적 사고거든. 반성적 성찰이에요. 자신을 되돌아보는 반성적 성찰.
그러면서 공부라는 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뭐다? 함께 성장해가는 과정이다라는 걸 깨달았다. 이렇게 하네요. 사례 1하고 사례 3하고 비슷한 어떤 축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됐지만 색깔이 확연하게 다르잖아. 그죠? 사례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2번에 쓰면 적절하겠죠. 근데 이제 어차피 이제 발표, 이거 이제 수업 내용이 들어가게 되면 1번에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3번에 써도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나의 어떤 깨달음이 있다라는 걸 이제 염두에 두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기소개서 2번 설명했고, 다음번에는 이제 문단 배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이씨.